네, 안녕하세요. 고시원 창업 전문 채널 고시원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컨설팅한 용인 보정동에 고시원 운영 중이신 원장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원장님, 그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저 오늘로 창업한 지 오십사 일 된 보정동 카페거리 맞은편에 위치한 드림하우스 운영하고 있는 원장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네. 원장님이 그 고시원 사업을 하시는 게 지금 이제 이게 투잡이시죠?
네, 투잡입니다.
그 고시원 사업을 하시게 된 이유가 어떤 것인가요?
음, 제가 지금 메인 잡을 하고 있는 일을 한 이십 년 정도 하고 있는데, 이제 나이가 점점 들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좀 더 노후에 제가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던 시점에 어, 우연히 알게 된 고시원 창업에 대해서 알게 됐고, 어, 조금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이 일을 배워놓으면 나중에 노후까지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고시원 창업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
아, 그러셨군요.
네네네.
원장님이 그 고시원 창업을 하시기 위해서 이 정보를 그러면 어떻게 처음에 얻으셨어요?
음, 저는 일단은 사월 초에 우연히 고시원 창업이라는 데, 이제 고시원이라는 그 요거, 요 분야를 알게 돼서 진짜 한 일주일 정도 유튜브로 엄청 검색을 해보고, 그래서 이제 제가 몇 군데 컨설팅 업체를 select을 일단 해봤어요.
네네. 네네. 네. 네네.
왜냐면 이제 고시원 창업을 시작을 하려면 뭐 어디서부터 어떻게 제가 해야 될지 전혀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원장님도 계셨고, 그리고 다른 업체도 몇 군데 있었는데, 원장님이 가장 먼저 저에게 <laughs> 연락을 해주셔서 그래서 통화를 하게 됐는데, 사실 이렇게 만나보지 않은 상황에서 전화로 좀 어색할 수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친절히 잘 응대를 해주셔서, 그래서 이제 원장님하고 미팅을 갖게 되고, 아, 고시원 창업을 하려면 이런 이런 프로세스로 가야 되는구나라는 정보를 많이 얻어서 이제 원장님 도움으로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네네. <laughs> 네. 네. 그러시죠. 그렇게 인연이 되셨고, 아, 그래서 저한테 컨설팅을 맡기시고 이 주 만에 인수 계약을 했습니다.
네. 네. 맞아요. 네.
그래서 그 계약한 매물의 위치가 집에서 걸어서 얼마나 걸리시나요?
음. 오 분이요.
오 분.
<laughs> 맞아요.
아파트 바로 앞에, 예, 분양상가가 있는 그 거기에 고시원 창업하셨죠.
네네네. 그렇죠.
그래서 고시원 사업을 해보시니까 장점이 어떤 게 있나요?
사실은 고시원 창업에 대한 장점이 창업 전이랑 후랑 저는 지금 똑같다고 생각이 들어요.
네네.
그러니까 시간 대비 제 노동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수익률, 시간.
네.
네, 모든 분들이 원하는 이런 사업이 고시원 그런 부분이니까.
네. 네네네.
그러면 끝으로 고시원 이제 운영하기 위해서 이제 어쨌든 한 달 넘게 하시니까 어떤 마인드를 갖고 운영하는 게 좋나요?
네네. 음. 네네. 음, 저는 지금 열한 살 된 아들이 있는데요.
네.
내 아들이 만약에 나중에 뭐 대학을 가서 이런 고시원에 살아야 된다 했을 때 내 아들이 있을 수 있는 곳, 네, 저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제가 직접 청소도 하고 있고 다만 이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소통을 해야 되니까 그런 좀 소통에서도 좀, 예, 그런 소통도 좀 잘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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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지금 이제 방송 보시는 분 중에는 이제 사십 대 여성분이시니까 직접 창업을 하신 분이시니까 어, 그 나이에 맞는 분들이 지금 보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
네네. 음. 네네네. 음, 네네네.
그래서 좀 두렵거나 좀 투잡이어서 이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분들한테 좀 전하고 싶은 말을 좀 끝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음, 네네네. 처음에 한 달은 저희도 이제 일부 시설 공사도 해야 되고 사람이 사는 그 과정에서 저희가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점도 있긴 했는데 뭔가 이렇게 좀 세팅이 잘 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느 정도 관리하면서 그 손님들 응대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하루 시간 투자 대비 그렇게 많은 시간이 소요되지 않으니까 이게 충분히 투잡으로도 할 수 있는 직업 같아요.
음. 네. 음, 음, 음. 네. 네, 맞습니다. 오늘 이제 사후교육을 이제 온라인 관련된 것 때문에 뵀는데 오늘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어, 아직 하지 못한 액션들을 좀 하면서 네, 만실될 때까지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네네네. 맞아요. 네네네. 화이팅.
파이팅! <laughs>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